실수 t에 대해서 원점을 지나고 얘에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에프티래요. 그러면 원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세워야겠죠? 맞나요? 그럼 얘는 접선의 몇 번째 유형? 그래서 세 번째 유형이죠. 곡선 밖에 있는 거고. 그러면 이 함수가 지수 함수인데 지금 뭐 대략 이렇게 떨어진 함수잖아요. 얘가 y는 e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e의 t제곱인 건 알죠? 역수니까 이렇게 나오고요. 그럼 미분하면 또 함수는 빼기 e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미분을 x에 대해서 한 거잖아요. d, dx를 한 거죠. 이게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이라서 기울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를 x로 미분하면 이렇게 나오는 건데 얘를 x로 미분하면 얼마? 그렇지, 영이죠. 맞나? 이건 t잖아요. t. 맞죠? 또 다른 이제 변수니까 얘는 미분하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도함수는 얘고, 그리고 이 접선의 방정식 세 번째 유형은 어떻게? 그쵸. 여기 접점의 좌표를 일단 하나 놓는 거죠. 그래서 접점의 좌표를 알파라고 할게요. 여기가 x가 알파예요. 그러면은 여기는 좌표가 알파 콤마 그 다음에 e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 더하기 e의 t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럼 이제 여기 알파로 접선을 다 세우는 거죠. 그럼 그 기울기는 여기 x자리에 알파 넣은 거잖아요. 그래서 빼기 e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기울기고 알파 콤마 지나는 점은 지금 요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맞나요? 근데 얘가 어딜? 원점을 지나는 거니까 이 접방이 여기 영, 영 넣었을 때 성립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어딘가 원점을 지나는 거니까 영, 영 있을 거고, 여기에 영, 영 집어넣고 계산하면은 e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 묶으면 알파 플러스 일 더하기 e의 t제곱은 영. 지금 요러한 관계가 있네요. 그래서 알파랑 t랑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네요. 맞죠? 변수가. 이해가 되겠죠? 근데 여기에서 이 접선의 기울기를 에프티라고 그래요. 근데 얘의 기울기는 여기서 뭐예요? 그렇죠? 얘잖아요. 얘. 이해됐죠? 그래서 기울기 에프티니까 에프티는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되는 거죠. 얘잖아요. 얘. 맞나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얘가 알파랑 t에 관한 식을 찾아가지고 얘를 t에 관한 함수로 쓸 수 있으면 베스트죠. 이게 이 변수가 t일 때 t에 관한 식이 나오면 베스트인데 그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왜냐하면 요거는 이항하고 나누면은 알파랑 t가 섞인 식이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t에 관한 식으로 쫙 정리하기 힘들죠. 그래서 t랑 알파랑은 명, 변수가 연결되어 있지만 그게 직접적으로 표현하기 힘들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일단 요러한 관계식이 있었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볼게요. 에프에이가 얘래요. 에프에이는 여기 t 자리에 a를 넣은 거고, 그리고 그때 값이 얘인데 얘는 뭐죠? 그렇죠? e의 이분의 삼 제곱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a를 집어넣으면 알파는 얼마가 나와야 돼요? 그렇죠? 이때 a를 집어넣었을 때 알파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와줘야 되는 거죠. 맞나요? 아, 그래서 t가 a라는 어떤 상수일 때 알파는 이거여야 돼요. 그래서 t가 a란 말은 같은 말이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순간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요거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데 그때 상황에 대한 순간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그 상수 a에 대해서 뭔지 모르는 상수가 있을 건데 얘를 구하래요. 그러면은 얘는 이 함수를 미분해서 a를 집어넣는 거잖아요. 상수 a를. 자, 그럼 얘를 미분을 해야 됩니다. 이 식을 미분을 뭘로 미분해야 돼요? 그쵸? t에 관한 함수니까 t로 미분해야 될 거 아니에요. 변수가 t니까. 맞죠? 그럼 저 식을 t로 미분하면 f prime t가 될 거고, 그 다음 얘를 d, dt, t로 미분을 해야 되는데 알파랑 t랑은 연결되어 있잖아요, 변수가. 즉 알파가 변하면 t도 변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그 chain rule, 이제 합성함수 미분법을 사용하는 거죠. 알파로 한번 미분하고 d알파 dt를 곱해주면 이렇게 해서 이거 이거 똑같은 말이었는 거잖아요. t로 미분하는 거랑. 그래서 알파로 한번 미분하는 거죠. 그래서 알파로 미분하면 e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에 여기에 d알파 dt가 지금 이렇게 곱해지는 거고, 됐죠? 그러면은 고 a를 집어넣었을 때의 순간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f prime a는 그때 t가 a면 알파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니까 요거 집어넣으면 e의 이분의 삼 제곱에다가 그 다음 여기에 d알파 dt를 곱하는 건데 어느 순간, 그쵸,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순간에 얘를 구하면 되는데 얘는 그쵸, 알파랑 t의 관계식인 얘를 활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일단 t가 a일 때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여기 식에다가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요. 맞죠? 동시에 이루어지는 순간이니까. 그래서 이거 집어넣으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관계식이 e의 이분의 삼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e의 a제곱은 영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주는 게 아, e의 a제곱이라는 상수는 이분의 일 곱하기 e의 이분의 삼 제곱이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관계식이. 두 번째, 우린 얘를 구해야 되니까 이 식을 알파로 미분을 해야겠죠. 요 모양 만, 아, t로 미분해야겠죠. 요 모양 만들려면. 그래서 요거를 t로 미분하면 아까 같은 원리로 이제 여기를 알파로 미분하고 d알파 dt를 곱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빼기 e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 알파 더하기 일 더하기 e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 여기에 d알파 dt 더하기 요거는 이제 t로 미분하는 거니까 e의 t제곱은 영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요 식의 알파 자리에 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넣는 거고, 그 시점에 대한 얘를 구해야 되니까. 그리고 그때 t는 얼마? 그죠? a를 넣는 거죠. 그래서 그 관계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의 이분의 삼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e의 이분의 삼 제곱 그리고 d알파 dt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그리고 e의 a제곱은 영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요거 하면 이분의 삼 곱하기 e의 이분의 삼 제곱 곱하기 d알파 dt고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그리고 e의 a제곱은 아까 구해놨죠. 얘였잖아요. 어떤 상수. 그래서 더하기 이분의 일 e의 이분의 삼 제곱은 영 이런 관계식이 나오네요. 그럼 이거 나누면 이거 사라지고 요거 요거 사라지고 얘는 얼마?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었네요. 계산하면 f prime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e의 이분의 삼 제곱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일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